우리 함께 이 시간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삼서 말씀입니다. 요한 일, 이, 삼서 중에 요한 삼서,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 삼서, 예, 요한계시록 전에 있습니다. 뒷부분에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수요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 예, 이 시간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또 도전받는 그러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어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전할까 생각해 봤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자, 이런 축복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영혼이 잘됨, 잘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잘 되는 것이 잘 된 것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우리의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가장 큰 영의 축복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이 이런 큰 축복을 받는 것처럼 오늘 예수님을 믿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은 이런 영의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의 축복뿐만이 아니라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 그래서 우리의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그러한 축복도 함께 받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한 삼서의 말씀의 시작은 어떤 말씀으로 시작하냐면 장로인 나는 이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 삼서라는 이 말씀을 기록한 사람을 여러분 다 아시죠? 사도 요한이라는 거. 이 사도 요한인데 오늘 이 사도 요한 본인을 지칭해서 뭐라고 말해요? 장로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장로라는 말의 뜻이 무엇이냐? 바로 연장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말씀은 교회의 어른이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로인 나는이라는 이 말은 바로 사도 요한이 본인을 지칭해서 가장 내가 어른된 사람으로서 이제 편지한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오늘 편지를 하고 있느냐? 사도 요한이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사 절 끝부분에 보니까 내가 가이오 때문에 기쁘고 행복하다라는 이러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가이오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오늘 사도 요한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했을까요? 오늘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니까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이러한 말을 사용하면서 이 가이오가 진리 안에 행하기 때문에 내가 그 소리를 듣고 행복하고 기쁘다라고 이렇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진리가 나오는데 진리가 무엇입니까? 참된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참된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잖아요. 그러면 이 진리는 결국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 그것이 참된 진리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진리, 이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바로 우리 우리들도 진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고 우리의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도 요한은 이렇게 예수 안에서 행할 때, 또 다른 말로 예수 안에서, 진리 안에서 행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도 잘되고 강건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할게요. 자, 진리 안에서 행할 때, 즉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도 잘되고 강건케 되는 복을 누린다. 아멘이십니까? 예, 바로 우리가 진리 안에 행할 때에 그러한 하나님의 영의 복, 또 우리의 범사가 잘 되는 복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세상적으로 볼 때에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행복의 기준을 판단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의 것보다는 하늘의 것, 그리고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육신의 것보다는 영의 것에 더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것이나 또 보이는 것이나 우리의 육체는 결국에 다 병들고 후패되고 또 무너지고 썩어지고 사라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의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살 수 있는 그 비결은 바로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 안에서 행할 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참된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두 예수 안에서 우리의 영혼도 잘되고 범사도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리 안에 행한다는 것, 이 진리 안에 행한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 바로 진리 안에 사는 삶이란 어떤 삶을 이야기하는 것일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러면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 안에 사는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진리 안에 사는 삶이란 증인된 삶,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자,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여기에 진리를 증언하, 증언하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섬기고 살아가는 것은 세상에서 누리는 것보다 가장 큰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뿐 아니라 다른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이웃들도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면서 살아간다면 그 역시 큰 기쁨이고 또 큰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권사님과 한 집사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어떤 내용이냐 하면 그 집사님이 너무 늦은 나이에 전도돼 가지고 열심히 기도 생활도 하고 또 봉사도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한다. 그래서 아, 저, 사, 저 집사님이 늦게 믿었지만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권사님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권사님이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권사님, 집사님 이야기하는데 왜 권사님이 기뻐세요? 라고 했더니 그분이 이야기하시기를 저 집사님을 내가 전도했어. 내가 전도해가지고 신앙생활을 갖게 했는데 저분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교회생활을 잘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내가 너무너무 기뻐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우리 권사님들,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다 그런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전도한 사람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봉사생활을 하는 것이 정말 그게 기쁨이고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다 전도하신 분들은 다 느끼고 경험하셨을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 배가 아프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시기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내가 전도한 사람이 열심히 하면 다 그것 때문에 기쁨이고 즐거움인 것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도 늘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볼 때에 말씀을 증거하고 전파할 때 그 사람이 변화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변화된 삶을 봤을 때 목회자로서 가장 큰 행복을 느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우리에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사람이 변화되고 또 그 사람이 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이 바로 기쁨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로 가이오라는 이 제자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그 소리를 듣고 정말 그는 행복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오늘 진리 안에 증인된 삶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삼 절에 그 가이오의 그 모습을 자랑하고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내가 기쁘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는 복 중에서 가장 좋은 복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생의 복을, 이 기쁨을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또 예수 안에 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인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도 요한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 이 삶이 바로 오늘 진리 안에 행하는 삶, 삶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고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서 그 증인된 삶을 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람이 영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생의 복을 내가 실천하고 있는가? 내가 진리 안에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바로 내가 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삶 속에서 증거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내가 진리 안에 행하고 있는 삶의 모습을 살고 있는지 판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의 어, 말씀처럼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영이 잘되고 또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축복의 길인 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진리 안에 산다는 삶이라는 것은 무슨 이야기일까? 바로 사랑, 사랑을 아름답게 실천하는 삶이라고 오 절과 육 절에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음을 우리가 또 무엇으로 증명해 볼 수 있느냐? 복음의 가치를 알아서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돕고 또 그 사역에 함께 동참함으로 증명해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어, 다른 사람을 사랑, 아, 사람을 편애하지 않고 그들을 내가 돕고 있는가 아닌가에 어, 따라서 내가 정말로 진리 안에 행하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그 당시에 요한 삼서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여기에 거짓 증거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 후반전에 나오는 사람인데요. 여기에 보게 되면 어, 어, 데메드로라는 사람이 나, 나오게 됩니다. 어, 이 사람은 바로 아, 이 데메드로라는 사람이 나오고 구 절에 오두레베라는 사람, 아, 디오드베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디오드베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거짓 선지자 같은 사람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러 다니는 전도자들을 영접하지 않고 그들을 핍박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돋보이려고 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자, 오늘 이 사람과 오늘 가이오를 비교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참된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과 거짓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바로 참된 사랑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삶의 모습을 살고 있느냐, 아니면 사람을 비방하고 또 내쫓고 또 멸시하는 사람의 삶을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분명하게 갈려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가이오는 바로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이 진리 안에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어, 사랑을 내가 증거하고 또 베풀고 있는 삶을 사느냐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을 증거하고 또 같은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고 있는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바쁜 일상에 쫓겨서 그리스도인들의 본질된 삶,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질의 삶은 바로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신 것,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계명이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삶의 실천의 방법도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가르쳤고, 그리스도인의 본질은 사랑이다. 왜? 하나님의 본성은 사랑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오늘 그 사도 요한은 어떤 소문을 듣느냐, 바로 사 절에 보게 되면 내 자녀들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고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육 절에 그 기쁨 가운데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전도하러 왔던 사람들을 극진하게 맞이하는 이 가이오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사도 요한이 있는 곳에 가서 교회 앞에서 내가 그 가이오를 만났는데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열심히 협력해주고 도와주고 그 안에서 내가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다라는 것을 이제 많은 교회들 앞에서 사도 요한 앞에서 이렇게 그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사도 요한은 그 소리 때문에 굉장히 기쁘고 즐겁다라고 오늘 가이오에게 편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진리를 증언하고 전파하는 성도의, 성도들의 삶을 기뻐하신다라고 이렇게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보, 어, 것이 무엇이냐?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어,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진리의 열매는 바로 사랑으로 드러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진리에 대한 믿음이 있, 있다면서 우리가 행함이 없다면 이것은 죽은 믿음과도 같은 그러한 신앙생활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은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삶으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내 이웃들에게 실천해 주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한 삶이 범사가 잘 되고 또 모든 것이 강건해지는 믿음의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진리 안에 사는 삶이란 거룩한 사역자들과 동역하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과 팔 절에 보게 되면, 특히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여기에 진리를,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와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진리의 동역자, 진리의 협력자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지 않고 이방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들을 너희들이 도와야 한다라고 이렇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직접 전도 여행을 떠나는, 떠날 수는 없지만 내가 있는 곳에서 전도의 현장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그들을 위해서 물질로 후원해주는 것, 그것도 전도에 또한 선교에 동참하는 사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선교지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물질로 돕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자들을 영접하여서 도와주는 이 가이오를 보고 오늘 사, 사도 요한은 그를 칭찬하는 모습을 우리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냐? 저 오지에서 사역하고 있는 사역자들을 위해서, 또 선교하는 그 선교사들을 위해서 정말 그들을 위해서 함께 동역하고 기도해주고 돕는 그러한 헌신된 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같이 사역하고 도와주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진리를 머리로만 깨닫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배웠다면 또 내가 알았다면 우리의 삶으로 행동으로 그 진리를 나타내고 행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가를 바라는 사역은 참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환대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복음의 대가를 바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젊은 그 나이에 그리고 어, 자기가 갖고 있는 전 재산을 다 들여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시간을 내어서 투자하는 그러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또 새로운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주님은 바로 이러한 삶의 모습을 사는 사람들이 진리를 행하는 삶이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지 못하면 참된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의 행실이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진리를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은 참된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그 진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진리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참된 구원과 행복을 얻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 감격과 기쁨을 내가 머리로만 그냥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알고 느끼고 그 은혜를 경험했다면 그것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실천의 삶의 그 은혜를 실천으로 옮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바로 진리 안에 행하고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의 모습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또한 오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진리 안에 행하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주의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과 동역하고 함께하는 것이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 어떤 축복을 받느냐? 바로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또 우리가 강건케 되어지는 축복을 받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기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리 안에 행해야 합니다. 이 진리 안에 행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복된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